안녕하십니까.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장 정천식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행정사무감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일 조 및 안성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안성시 행정사무 전반에 대한 감사를 실시함으로써 시정 운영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조례 제정 등 입법활동에 필요한 정보 및 자료를 수집하여 행정의 잘못된 부분에 대하여 지적 또는 시정을 요구하여 능률적이고 합리적인 시정 운영 도모를 목적으로 지난 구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을 포함하여 총 삼십구 개 부서를 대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금일 본회의에 제출된 결과보고서는 구월 이십구일 칠 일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의 의결로 채택되었습니다. 감사의 목적, 기간, 감사 대상 기간 등은 배부해드린 자료로 가름하고 감사 결과 도출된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은 삼십일 건, 권고사항은 육십일 건, 총 구십이 건에 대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집행기관에 통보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도출된 문제점에 대한 의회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행정사무감사 기간 동안 행정사무감사 자료를 보면 자료 누락, 수정자료 미제출 등 자료 작성에 소홀히, 소홀함이 있다고 사료되오니 행정사무감사 자료 작성에 철저를 기하시길 바랍니다. 둘째, 행정사무감사 기간 동안 자주 지역, 지적되었던 보조금 및 민간 위탁사업 예산의 집행 및 정산검사의 적정성 여부 등에 대한 점검을 통하여 민간 위탁사업 및 보조금 지원사업에 대한 적정성 및 투명성을 확보하고 업무 담당자들의 사전교육 및 내실 있는 정사검, 정산검사 실시 등 민간 위탁 및 보조금 지원사업에 관리한 지원사업 관리에 철저를 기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공유재산 건축물의 현재 가격 등에 대한 자료가 각 부서별로 산정 방식이 상이하고 자료 작성에 소홀함이 있다고 사료되오니 부서별 공유재산 관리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민원 발생 시 시민 중심의 적극적인 행정을 통해 최선의 방법을 찾아 시민의 불편을 해소하고 편익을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행정환경은 다양화, 복잡화로 인해 행정서비스의 수요 증가 등을 기관 및 부서 간 협력이 중요시되고 있으며 적극적인 협력과 업무 경유로 행정 효율성을 증가시킬 수 있도록 부서 간 협업 시스템 구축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각 부서 및 기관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결과 세부적인 시정 및 권고사항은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집행부에서는 근본 행정사무감사를 통하여 시정 전반에 걸쳐 제안한 정책 대안, 지적사항의 사항 등에 대해서는 심도 있는 검토와 합리적인 개선책으로 마련하여 잘못된 점을 시정하고 대안 제시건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시정에 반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일 사례가 반복적으로 발생되지 않도록 업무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고 불합리한 규제의 개선 등 공공의 이익을 위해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관련 업무에 만전을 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집행부와 의회는 안성시의 발전을 위해 변화와 개혁으로 시민들을 위하고 시민들로부터 신뢰받는 행정을 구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